여기 교회에 오늘 아침에 어디서 문자 하나가 왔어요. 군산에서. 작년에 군산 가서 집회를 했거든요. 여자 목사님이 하도 조그맣고 귀엽게 생겨서 날 나와서 인사하길래 그 목사님 딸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어디 계시냐고 그냥 웃으면서 제가 목사래. 근데 교회를 군산 그 도시에 남자 목사님도 그렇게 못해. 얼마나 교회를 단단하게 예쁘게 잘 지었는지 커요. 성도들도 많고. 그래 집회를 했어요. 근데 내가 좀 뻑세잖아. 겁이 없는 여자잖아. 전라도가 어딘데 거기 가가지고 전라도를 그냥 빵 쳤어요. 북한에 갔더니 전라인민공화국이라고 하더라고. 왜 그런 소리를 들어야 하나? 대한민국 전체 중에서 전라도 광주에 가면 인민중학교가 있지 않냐? 태극기 없이 인민, 인공기를 달하는 거. 대한민국 어머니, 엄연히 방공 아직 철폐 안 되는데도 그걸 누가 하나 말 못해. 고구려 백제 신라가 돼버렸어. 부부간도 하나가 못되고 갈라지고, 애미와 애비도 갈라지고, 애비와 자식 딸도 갈라지고, 다 두 조각 다 나. 산산조각이 교회마다. 내가 늙어 빠져가지고 뭐 더 살라고 겁이 나서 뭐가 겁나서 말라 못하겠어요. 싹 단 전라도 광주 가서는 또 반 죽였지. 오일팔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여기도 혹시 전라도가 고향이거나 광주의 고향이거나 그런 사람 내 말 잘 들으셔. 인상 쓰는 사람 전라도 사람이든지 뿔따구 난 사람 내가 금방 잡아낼 수가 있어. 우리는 누가 물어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고, 어? 우리 한국 자유 대한민국이 내 조국이고 내 민족이고 내 모국이지. 전라도 경상도가 여러분 뭐 밥 먹여줬어? 제일 내가 이번에 가서 놀란 게 목포에 가니까요. 목포 가장 중심지가 제일 거지 발상에 갔더라고. 집들도 이 차 대전, 세계 이 차 대전 같이 그때까지 아주 형편도 없고 길 하나 제대로 안 나고 빌딩 하나 제대로 못 올렸더라고. 목포가 어딘데? 김대중 선생의 고향이잖아. 자기 호주마연 얼마나 기가 막히고 아방궁 같은 김대중 선생의 도서관이나 별장이 이게 한국 안에 서울 안에 몇 개나 있는지 알아요 여러분? 이승만 박사 기념관 짓겠다더니 발, 발광을 하지.
우리나라를 보릿고기를 없애면서 맨발로 세계를 다니면서 살게 해준 박정희 대통령 통상좀 때려부시자고 이 개새끼들 이러고 앉았잖아. 내가 그거 어떻게 말 안 하겠어요? 개는 개새끼지. 사람 새끼 그따위 어떻게 해, 감히. 날라고 죽으려고 환장을 했대. 전라도가 어딘데 거기 가서 오일팔 얘기를 하고 뭐, 뭐 야당 여당을 얘기를 하나 이거야. 그리고 막 댓글에도 날 막, 막 욕 막 했어. 내가 그거 무서워 말 못하겠어요? 그 담임 목사님 그러더라고. 지금 강사님이 한 설교를요 삼분의 일만 해도 빨딱빨딱 일어나 다 나간대. 근데 내가 그걸 듣고 어딜 나가? 건방지게. 누가? 열 발짝만 걸어가봐. 벌떡 서면서 내가 그러니까 못 나가. 복음은 전투야. 죽으려고 하는 거지 살라고 하고 환영받으러 가는 거야. 나라가 지금 망해서 다, 다 없어져 가고 있는데 오 분 전 열두 시요. 오 분 전 열두 시. 완전히 아주 폐허가 됐어 나라가 아주. 도둑놈이 앉아가지고 복판에 앉아서 나라를 호령하고 앉았잖아. 이 시뻘건 빨갱이들이 나라를 다 잡아 처먹고 앉았잖아. 날 보고 죽으려고 환장을 했대 누구니까. 지금 어느 시대인데 누가 정권을 잡았대 그따구 소리 하는 이거야. 왜 못해? 청와대 안에도 난 들어가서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만 정신 차리고 하나님 두려워하고 말씀대로 살면 나라가 통일될 줄로 믿습니다. 이분에서 뭐라 하는지 알아? 우리가 북한에 구십일 년도 갔을 때 그랬더라고. 공산당이. 앞으로 삼십 년만 있으면 대한민국은 총 한 방 안 쏘고 접수합니다. 왜? 김일성이가 남한에 있는 법조계 출신들, 고시원에서 공부하는 법판사들에게 뭐지 그거 저게 장학, 장학금 계속 대중하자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갖다 집어쳐놓은 놈들이 전부 김일성이 장학금 받은 놈들이 아니야? 그 안에 이재명이도 들어가지. 제명해 버려야 되는데 내가 왜 가만 말 안 하겠어? 왜 말 못해? 복음의 길이 막힌다고 하지 말래. 그런 말은. 맥혀 누가 맥혀 누가 막아. 생명 끝날 때까지 나는 걱정 없어 그거는. 작년에 네 교회가 취소됐어 전라도에서. 전라도 사람들이 야단쳤다고. 전라도만 회개하면 나라가 살고 전라도만 정신 차리면 나라가 살 줄로 믿습니다. 애국자는 전라도에 다 나왔잖아 옛날부터. 순교자 손양원 목사님부터 문준경 전도사, 나라 민족을 위하고 온 교회와 한국교회를 위해서 생명 던진 그런 사람들이 다 전라도 출신이잖아. 그 귀한 출신들이 자손들이 뭐 하느라고 뭐 다, 야 이거는 사람도 안 해나가 용서가 안 돼. 막 그냥 생각하면 가슴이 펑펑 뛰고 자다가 벌떡 일어나요. 내가 왜 말 못해? 복음의 길이 막힌데 내 교회가 취소했어. 그 취소한 중에 하나가 군산중앙 삼일중앙교회예요. 이 교회 목, 담임 목사님의 어머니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 미안할 거 하나도 없어. 얼마나 은혜가 내린 나는 그런 목사님도 처음 봤어요. 자그마한 여자가 어? 일 미터 오십도 안 될 것 같아. 그런 양반이야 얼마나 똘똘하게 부흥회 설교 끝나잖아요. 마이크 잡으면 여덟 시간을 통성기도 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팔십 분 시키기도 힘들죠? 여덟 시간 통성기도 시키는데 다, 다, 다 깨져. 그런 뜨거운 나라 민족에서 사랑하고 얼마나 기가 막힌 주의 종 교회에 새빨간 빨갱이들이 있어가지고 얼마나 그 종을 괴롭게 했는지 집회 끝나고 나서 반 죽여하죠. 교육자를 쫓아내려고 그러고 기어 나가려고 그러고. 그래서 나한테 연락이 왔어요. 다음 금년에 집회하기로 작정하는 걸 취소하겠다. 알만해 나가. 내가 눈물이 나더라고. 불쌍해 죽겠더라고. 담임에 담임에 그 목사님을 내가 너무 제일 귀엽게 얘기했거든요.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얼마나 예수님이 진짜 제자인지, 얼마나 진실한지 생명을 걸고, 아니 여덟 시간을 어떻게 통성기도를 시켜요. 날이 새도록. 거기가 뒤집어지는 거예요. 막. 그런 사람을 갖다 얼마나 들먹고 괴롭혔는지 딴 말 아무 말도 못해 대단히 죄송하지만은 집회를 좀 연기해야 되겠다고. 알지? 내가 알아. 그 군산 대신에 대구 광주 집회가 또 열려가지고 가서 했지만은 그 광주도 작년에 가서 반 죽여놨거든요. 근데 날 다시 또 불렀어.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삼일중앙교회 목사님이 생명을 걸고 날 다시 한번 불렀으면은 나라 사랑하고 진짜 교회 사랑하고 예수 제대로, 제대로 사랑하는 진짜 백인은 다 모여왔을 텐데. 아, 근데 애가 타서 그러더라고. 여러분 정신 차려. 이 자리는 우리들만이라도 지금 마음의 어떤 반항이나 고향 때문에 자기가 지금 현재 색깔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런 말 한다 기분 나쁘면 반 죽어야 돼. 맥자를 비틀어놔야 되는 거고. 내가 내일 집회 끝난다 하더라도 나는 이거 무서운 거 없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에 끼어질 것이요 하늘 우레로 그들을 친다고 말했잖아요. 응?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집사 권사 장로라고 목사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좌익을 사랑하는 이 개새끼야! 정신 차려야 될 거. 우리는 지금 눈을 번쩍 떠도죠. 내일 아침 오실 줄 아, 어디 알아? 광복절인데 태극기가 벌럭거려야 할 때 무슨 뭐, 뭔 회가 깃발이 벌럭거려. 내일 모레 그 인공기가 걸리지 않겠어? 여러분 자녀들 이뻐요? 사랑해요? 그 자녀가 제이 세들이 어떤 교육을 받고 어떻게 될지 생각해 봤어요?
나는 오늘 이런 말 하려고 생각도 안 했는데 또 이렇게 난리가 났네. 견딜 수가 없어서 이 말씀 했는데요. 오늘 여기 오신 분 정신 차리세요. 고향 소리 하지 말고 나라 소리 하되기 바랍니다. 예? 장로교 감리교가 구원하는 게 아니잖아. 예수님이 구원하는 거지. 교파가 뭐 구원해? 부구산 천당 간다는 말, 선, 선교사 천당 간다는 말 일절도 없잖아. 예수님을 똑바로 믿어야 되는 거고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고 성령 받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 가운데 나 같은 천한 인생을 중대라는 인간을 땡겨 잡아 땡겨가지고 천한 대로 더러운 대로 악한 대로 그대로 불러가지고는 환난과 시험과 연단을 거치면서 내가 누군가 알 때까지 시간이 걸렸다. 시간이 걸렸다. 내가 누군가 알 때까지. 너무 잘못 알고 살아왔거든. 얼마나 악하고 독하고 못되고 치사하고 거짓되고 그런 걸 나를 봤거든.